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공군이 운용하고 있는 중요한 군용 수송기, 큰 235에서 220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CN235 시리즈는 원래 스페인의 항공사 CASA와 인도네시아의 항공사 IPTN이 공동 개발한 항공기입니다. 이후 성능 개선과 다양한 임무 요구에 맞추어 여러 파생형이 등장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널리 사용되는 모델 중 하나가 바로 CN235-220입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한 수송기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단거리 이착륙 능력을 갖추고 있어 포장된 활주로가 아닌 비포장 활주로나 짧은 활주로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륙과 착륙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전시 상황은 물론이고 지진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도 인도적 지원을 위해 즉시 투입될 수 있습니다. CN235에서 222 크기를 살펴보면 길이는 약 21m, 날개 길이는 약 26m입니다. 두 개의 제너럴 일렉트릭 CT7 터보프롭 엔진을 장착해 최대 시속 약 450km로 비행할 수 있으며 약 4에서 5시간 동안 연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최대 6톤의 화물을 실을 수 있고 40명에서 45명 정도의 병력을 탑승시킬 수 있습니다. 중형 수송기로서 매우 효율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셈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큰 235에서 220을 단순한 수송 임무뿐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상 초계 임무에서는 해양 경계와 잠수함 탐지에 사용됩니다. 바다 위를 낮게 비행하면서 센서를 통해 위협 요소를 찾아내는 것이죠. 또한 기체 내부를 개조하면 의료 후송용 항공기로도 사용됩니다. 부상병을 들것에 실어 긴급히 후송하는 장면은 CN235의 다목적성을 잘 보여줍니다. 조종석은 현대적인 장비와 전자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첨단 항법 장비 덕분에 조종사들은 주야간 혹은 악천후 속에서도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기체는 경량화된 합금으로 제작되어 연료 효율이 높고 동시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CN235에서 220은 단순히 군사 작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인도적 지원 임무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태풍, 지진, 홍수와 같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 피해 지역의 구호 물자를 빠르게 투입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때로는 의료진과 장비를 태우고 때로는 식량과 물자를 전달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처럼 큰 235에서 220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큰 235에서 220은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의 평화유지 활동에 투입되어 병력과 장비를 수송하거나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보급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책임을 다하는 데에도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큰 235에서 220은 크기와 성능에서 균형을 이루는 이상적인 중형 군용 수송기입니다. 단거리 활주로에서 운용 가능한 능력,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수 있는 다목적성, 그리고 높은 신뢰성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 항공기를 군사 및 민간 분야에서